종기는 피하감염으로 고름이 형성되는 질환을 말합니다. 현대에는 항생제나 소염제가 있기 때문에 그다지 심각한 질병은 아니에요. 그러나 옛날에 살았던 조상님들에게는 아주 치명적인 질병이었어요. 항생제인 페니실린이나 이명래 고약이 나온 지 아직 백 년도 안 되었기 때문이에요. 옛 문헌을 읽다 보면 왕조시대를 이끌던 통치자들도 종기에 고생했다는 기록이 여럿 남아 있어요. 후백제를 건국한 견훤의 공식적인 사망원인도 종기의 일종인 등창이 터져 죽었어요. 실록을 보면 문종, 성종, 효종, 정조의 공식적인 사망원인도 종기예요. 조선을 통치하던 스물일곱 명의 국왕 중 무려 열두 명이 종기에 걸려 목숨이 달랑달랑할 만큼 고생했다고 해요. 기록만 본다면 조선을 건국한 전주 이씨 왕실이 유독 종기에 취약한 것 같은데요. 그런데 누구는 살고 누구는 죽었다는 것을 보면 치료법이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조선시대에는 종기치료 전문의사를 치종이라 불렀어요. 결국 권력의 정점에 서 있던 왕이라도 명의를 만나지 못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조선시대를 풍미한 종기명의는 누가 있을까요? 지식탐정 알송해결사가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요즘에 말하는 종기와 조선시대 종기는 의미가 달랐어요. 조선시대 종기는 신체 내외부 어딘가가 부어 염증이 생기면 전부 종기라 불렀어요. 현대의학에서 이르는 피부염뿐만 아니라 관절염, 골수염, 각종 암 등 염증으로 발현되는 대부분의 질병이 조선시대에는 전부 종기였다는 얘기죠. 조선시대 의학서에도 종기의 종류를 부스럼, 옴저, 창, 종양 등 수십 가지로 분류하고 있지요. 조선의 의사들도 사람 몸에서 발병하는 염증과 관련된 질병 대부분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얘긴데요. 그런데도 조선의 왕들은 종기로 사망하거나 고생한 것이기 때문에 이를 열악한 의술 탓으로만 돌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수라상이라 일컬어지는 과한 열량이 함유된 식사는 비만과 같은 성인병을 달고 살 수밖에 없었죠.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에 불과할 정도로 빡빡한 업무 때문에 운동할 시간도 없었어요. 후손을 생산하기 위한 의무방어 전성격의 과도한 성생활도 문제였겠죠. 결국 조선의 왕들이 종기에 취약했던 이유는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 왕실 환경에서 원인을 찾아야 해요. 외란통에 늘 도망만 다니며 제대로 된 수라상을 받지 못한 선조가 종기에 걸렸다는 기록이 없는 것을 보면요. 사실 조선 전주이씨 왕실은 장자계승 원칙이 원래부터 잘 지켜지지 않았던 나라였어요. 그러다 보니 후계 구도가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왕이 죽었을 때 늘 문제가 발생했지요. 종기로 사망한 문종은 조선이 개국한 이래 최초로 장자계승 원칙에 따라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정통성이 확보된 상태였죠. 천사백이십일 년 세자로 책봉된 문종은 세종치세 팔 년 동안 왕세자 신분으로 대리청정을 할 만큼 건강하고 유능한 왕이었어요. 여진과의 전쟁에서 큰 활약을 한 신기전도 문종이 발명할 만큼 왕성한 체력을 자랑했죠.
그런데 어머니인 소헌왕후와 아버지인 세종의 삼 년상을 치르면서 급격히 건강이 나빠졌어요. 문종의 종기는 간, 배, 신장뼈에 고름이 생기는 복합성저로 현대의학으로도 치료가 쉽지 않을 만큼 악화된 상태였어요. 실록에는 너비 십오 센티미터에 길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엄청난 크기의 종기가 등판을 가득 채웠다고 해요. 생살을 찢어 엄지손가락만한 고름덩어리 여섯 개를 제거했지만 곧바로 허리 쪽에서 십오 센티미터 크기의 종기가 재발했어요. 삼백육십 씨씨 정도의 고름을 짜냈지만 회복하지 못한 채 결국 삼십칠 세의 젊은 나이로 문종은 사망합니다. 문제는 재위기간이 짧아 후계구도를 세워놓지 못한 상태로 어린 아들이 왕위를 계승했다는 데 있죠. 적장자인 단종은 정통성에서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었지만 전주이씨 왕실은 이런 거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조상들이 골육상잔과 같은 반란을 통해 왕좌에 올랐기 때문이죠. 결국 숙부인 수양이 반란을 일으켜 단종을 축출하는 사건이 발생하지만 이 역시 전주이씨 왕실의 왕위 계승 절차 중 하나일 뿐이죠. 그런데 실록은 어의 전순의가 돌팔이어서 종기를 치료하지 못했다고 악담을 퍼붓고 있어요. 그런데 문종을 치료한 어의 전순의가 무능한 돌팔이었을까요? 전혀 아닙니다. 전순의는 조선 초 가장 유명한 의학서인 의방유치와 식이요법서인 식료찬요를 편찬할 정도로 뛰어난 의사였어요. 결국 어의 전순의는 탄핵을 받아 귀양을 떠났다가 세조대에 다시 어의로 복귀하는데요. 단종을 내몰고 왕위에 오른 수양도 얼굴과 온몸에 난 종기로 고생을 했어요. 세조가 흘린 피고름이 선명하게 남아있는 명주적삼이 평창 상원사에서 발견되었어요. 야사에는 수양의 꿈에 단종의 모친인 현덕왕후가 얼굴에 침을 뱉은 후 저주를 받아 종기가 걸렸다는 이야기도 전해지는데요. 어쨌든 전순의는 문종과 세조의 종기를 직접 치료할 정도로 유명했던 치종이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삼십팔 세라는 이른 나이에 종기합병증으로 세상을 떠난 성종대명의 허종은 당대 가장 유명한 치종이었어요. 그러나 성종은 술과 여자를 환장하게 좋아하는 쇳골이었어요. 업무는 과중했지만 운동과 같은 건강관리를 전혀 하지 않았다는 것도 실록에 잘 나와 있어요. 종기를 제대로 치료하지 못해 사망한 이유를 어의 탓으로만 돌릴 수 없다는 얘기죠. 성종 시절 내의원 제조였던 허종은 자신의 의료기술을 전수하기 위해 신분을 가리지 않고 제자를 받았는데요. 허종의 제자 중 노비 출신으로 정삼품에 오른 김순몽이라는 종기 전문의가 중종대까지 활약했어요. 야사에 따르면 김순몽은 종기 치료에 탁월한 재능을 보여 그에게 치료받은 환자만 수천 명에 이른다고 하지요. 이에 중종은 김순몽을 발탁해 왕실 전담 의료기관인 내의원 제조로 임명했어요. 내의원은 관직을 제수받은 의관과 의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대장금으로 널리 알려진 장금도 당시 내의원 출신의 의녀였어요. 중종은 재위 이십칠 년 되던 해 종기에 걸렸는데요. 장금의 치료를 받아 깨끗하게 나았다고 해요. 중종이 삼십팔 년 동안 왕위를 지키며 오랫동안 장수했다는 사실을 볼 때 주치의인 장금의 관리 능력은 인정받을 만합니다. 종기 치료를 잘 못해 처형당한 어의도 있어요.
효종 때의 일인데요. 얼굴에 난 종기를 제대로 치료하지 못한 신가귀는 교수형에 처해지기도 했어요. 그러나 신가귀는 명백히 의료사고를 냈기 때문에 사형을 당하는 것은 당시 예법상 당연해 보입니다. 숙종부터 영조시대까지 활약한 백광현은 당대의 이름을 날린 종기치료 전문의사였어요. 가난한 무인 집안에서 태어난 백광현은 어린 시절 국어를 하면서 끼니를 때웠다고 하죠. 훈련 도중 다리를 다치자 자연스럽게 말을 치료하면서 수의사의 길을 걷기 시작했는데요. 침술과 외과 수술을 통해 종기를 치료한 것으로 아주 유명했어요. 환자가 발생하면 신분의 귀천을 따지지 않고 병의 중함에 따라 치료할 정도로 성품이 올곧았다고 해요. 백광현의 침술은 곧 조정에까지 소문이나 내의원 의관으로 발탁되어 종기치료에 탁월한 재능을 보였어요. 삼십 년 이상을 왕실 전담의사로 활약한 백광현은 그 공로를 인정받아 종일품 승록대부에 제수되었어요. 조선 역사를 통틀어 치종의로서 가장 높은 관직을 제수받은 사람이 백광현이죠. 백광현이 활약한 숙종 경종 영조대실록의 종기로 사망한 왕이 한 명도 없었다는 것을 볼 때 백광현은 조선을 대표하는 종기명인임에 틀림없습니다. 종기로 사망한 정조는 독살이냐 아니냐로 꽤나 논란이 있었는데요. 술과 담배를 워낙 심하게 마시고 피웠기 때문에 건강 문제를 안고 살았어요. 거기다 상상을 초월하는 업무량으로 늘 과로에 시달렸지요. 그러던 중 재위 이십사 년에 이르러 어른 손바닥만한 종기가 등에 났어요. 실록을 보면 피고름이 저절로 흘러 속적삼에 스며들고 이부자리까지 번졌는데 그 양이 몇 되가 넘었다고 해요. 내의원에서 종기를 치료했으나 별 차도가 없었어요. 그러자 정조는 피재길 집안에서 개발된 웅담고를 붙이면서 조금 나아졌지만 결국 죽었어요. 당연히 피재길은 탄핵을 받아 귀양을 갔고요. 내의원 제조였던 강명길은 고문을 견디지 못하고 죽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정조가 애용했던 고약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맨살을 째지 않고 붙여만 놓으면 고름만 쏙 빨아냈기 때문인데요. 종기를 치료하기 위한 노하우가 집약된 고약은 그동안 개발되었던 어떠한 종기 치료제보다 그 효능이 뛰어났어요. 특히 구한말 등장한 이명래고약은 백여 년 동안 가장 뛰어난 종기 치료제로 명성을 떨쳤어요. 사람의 이름을 상표로 등록한 최초의 의약품도 바로 이명래고약으로 제조 방법은 아직까지 비밀이에요. 가격이 저렴한 이명래고약은 가난했던 우리 조상님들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만병통치약이었죠. 조상들을 위협한 치명적인 질병으로 악명이 높았던 종기도 결국 고약과 항생제의 등장으로 잡히게 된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